안녕하세요. 알쓸피식 이하은입니다. 오늘은 피부과 의사에게 묻고 싶은 쓸데없는 궁금증이라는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사실 몇 번 바르는 것은 큰 문제 없지만 핸드크림에는 유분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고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밀폐제 함량이 높아서 얼굴에 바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또 핸드크림에는 퍼퓸 성분의 함량이 높아서 손보다 민감한 얼굴 피부에는 트러블이 생길 위험이 더 높습니다. 반대로 얼굴에 바르는 로션이나 크림을 손에 바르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단 유분기가 적기 때문에 손을 건조하지 않게 유지하려면 더 자주 발라야 합니다. 결론은 얼굴 피부, 손 피부, 바디 피부는 각각 두께나 피지 분포 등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전용 제품을 바르는 것이 맞지만 가끔씩 몇 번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질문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일단 입 주변 여드름과 자궁 건강은 의학적으로 상호간의 인과관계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호르몬 계통 문제로 여드름과 생식기 건강이 모두 안 좋을 수는 있겠습니다. 여자분들은 생리 주기에 따라서 프로게스테론이 증가될 때 피지 분비량이 증가되고 모공 주위에 각질 정체가 되면서 피지가 계속 쌓여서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는데요. 이때 피지선 많은 부위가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됩니다. 이 부위는 개인마다 달라서 입 주위에 날 수도 있고 볼에 날 수도 있고 이마에 날 수도 있어요. 유독 입 주변에만 계속적으로 여드름이 난다면 또 그런 호르몬 때문이 아니라 치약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담배도 입주위 좁쌀 여드름의 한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화장품에는 명현 현상은 없습니다. 화장품 사용하고 얼굴 전체에 발진이나 좁쌀이 생긴 경우에는 알레르기나 자극성 접촉 피부염이거나 혹은 여드름이 악화된 경우이므로 화장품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우리 피부에 자극 반응이 지속이 되면 잔주름이 심해지고 염증 후 색소 침착이 남을 수 있고, 또 여드름이 지속되어 염증성 화농성 여드름으로 진행되면 푹 패인 흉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맞지 않는 화장품은 즉각 중단하셔야 하고, 중단 후에도 피부염이 지속되신다면 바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화장품은 다양한 유기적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들 성분들이 서로 잘 섞여서 작용을 하고 발림성 등을 잘 맞춰 놓은 건데요. 화장품의 유통기간이 다 되어가면 내용물들이 분리가 일어나서 질감이나 효능에 변질이 올 수 있고, 여러가지 지방산 등의 유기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세균이나 곰팡이 같은 미생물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이런 것들을 몸 피부라고 바르시게 되면 자극성 피부염이나 발진, 그리고 또 몸 여드름 트러블 등을 유발할 수 있어서 되도록이면 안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요즘 방부제가 첨가되어 있지 않은 제품들이 많은데요. 그런 경우는 유효기간이 남아있더라도 오픈해서 더운 장소에 오래 보관하면 질감이 변하거나 색깔이 변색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도 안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등은 피지 분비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피부 조직이 두꺼워서 모공이 각질로 막히기 쉬워 여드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또 우리 목욕 중에 손이 닿지 않아서 깨끗이 닦지 못하는 것도 한 요인이고, 자면서 땀이 잘 차고 침구와 마찰이 많은 것도 등드름의 악화 요인이 됩니다. 파라벤이나 알코올, 미네랄 오일 등이 많이 함유된 샴푸가 등 피부에 남을 경우에 피부 자극이 되고 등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머리를 먼저 감은 후에 등에 잔여 거품이 남지 않게 잘 헹궈내시는 것이 좋고, 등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샴푸가 등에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샴푸 선택 시에도 아무 샴푸나 사용하기보다는 성분을 확인하셔서 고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음식과 식습관에 의해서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초콜릿, 밀가루, 패스트푸드, 튀김, 기름진 음식이나 짠 음식, 탄산음료 같이 인슐린을 급격하게 올려주는 당지수가 높은 음식들과 서구화된 식생활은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맛있는 음식들을 다 피할 수 없기 때문에 10번 드실 것을 한 5번 정도로 줄여보시도록 노력하시고, 정말 어떤 음식을 드시고 다음날 여드름이 올라온다 하시면 그 음식은 피부 여드름이 진정되실 때까지 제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